자, 오늘 말씀은 따라합시다. 경주하는 인생.
경주하는 인생.
경주하는 인생.
경주하는 인생.
자, 우리 인생은 마치 달리기를 경주를 하는 것과 같다는 말씀이에요. 경기마다 공통점은 뭐예요? 목적, 끝이 있다는 거예요. 500m, 1000m, 10,000m라는 그 끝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운동선수들이 달리기하고 스케이트 타고 스키 타고 목적이 있어가지고 다 그 경기를 하는 그 선수들이 있습니다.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전반전, 후반전 시간이 있고, 야구도 마찬가지예요. 끝이 없는 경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또 목적이 다 있다는 거예요. 마치 따라합시다. 내 인생, 내 인생 경주하는 거와 같다.
내 인생, 내 인생 경주하는 거와 같다.
그러니까 끝이 있어요. 이미 시작됐어요. 시작돼가지고 하나님이 이런 가정, 이런 자녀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과정 속에서 오늘 사도 바울 목사님이고 선지자고 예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21절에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헬라인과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이 말은 헬라인이건 유대인이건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회개해야 사는, 모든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이 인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회개해야 살 수 있고 영생을 얻는다는 그 복음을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전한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이 사도 바울이 딴 말씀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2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야, 지금 여러분 눈물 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힘들고 어렵고 복음을 전하는데 살벌하게 힘들어요. 근데 보라, 나 바울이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있대요. 여러분, 이게 가장 소중해요. 인생으로 이렇게 사는 이 경주를 지금 신앙의 믿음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과 예수님을 섬기는데, 다 성령에 매이자,
성령에 매이자.
성령을 쫓아 살자.
성령을 쫓아 살자.
이게 가장 소중한 말씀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의 신 성령으로 교회에 나올 마음, 자녀들을 축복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이 신령이라는 말은 응? 신령한 영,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성령인 줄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성령에 매여 있대요. 성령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리로 가라, 이 복음을 전하라, 담대하라, 기도하라, 담대하게 선포하라, 이런 마음을 지금 꽉 붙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저의 여러분들에 대한 소원은 이거예요. 성령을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판단하고 우리 일생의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성령님의 그런 감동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예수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 수 있고 나를 누군지 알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 있는 사도 바울은 지금 더 적극적으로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겠노라. 지금 전도하러 가고 설교하러 가는데 성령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도 무슨 일을 당해서 지금 가서 로마 병사한테 맞아 죽을지, 바리새인들한테 지금 맞아 죽을지, 이런 지금 험한 시간이 지금 되고 있다는 거예요. 23절 말씀, 오직 성령이 나오잖아요. 오직 성령이 나의 마음에 지금 꽉 잡고 있는데 어떻게 잡고 있느냐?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지금 여기를 가도 저기를 가도 환난과 결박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말씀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에서 은혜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이 사람을 만나도 저 사람을 만나도 이 일을 해도 저 일을 해도 여러분 험악하고 힘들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다 잘한다 잘한다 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넘어지게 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 허다해요. 오직 성령이 각 성에 지금 전도하러 가고 로마까지 지금 전도하러 가려고 하는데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한다. 이 사도 바울한테 지금 말한다는 거예요. 결박과 환난이 나를 너 바울을 지금 기다린다. 그렇게 하시나 24절 이게 이제 결론이에요. 따라합시다. 내가 달려갈 길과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주 예수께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달려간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경주하는 인생인데, 사도 바울이 지금 내가 지금 내 인생을 지금 오직 복음을 전하는 거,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그 구원의 완성을 성령께서 지금 그 일을 하게 하시는데 내가 지금 달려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내 인생을 지금 막 달려가는 거예요. 지금 달려가면서 그건 후회할 필요 없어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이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준 사명을 다하면은 좀 느리건 빠르건 빨리 가면 되는 거지 뭐. 이 땅에서 뭘 오래 살라고 여러분? 뭘 가지려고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빈손으로 왔다 이만큼 살고 이만큼 먹고 마시고 이제는 예수 믿고 여러분 예수의 일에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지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인류를 어떻게 창조했고 이 죄 많은 세상에 이렇게 지금 와 있는데 지금 시대 말에 이것이 목적이고 이것이 할 일이고 각 사람이 각 민족이 지금 세계 모든 열방과 열국들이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하늘나라의 소망인 하늘나라 가는 것이 목적이지 천국을 영생을 모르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 복음을 지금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오늘 여기 말씀에 경주하는 인생으로서 두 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딱 성령으로 살자.
성령으로 살자.
성령으로 살자.
성령으로 살자.
나의 달려갈 길이 있다.
나의 달려갈 길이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말씀이에요. 네가 내 인생을 지금 막 살고 있는데 성령으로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여기 두 번째 24절 말씀에 나의 달려갈 길이 있다는 것은 뭐예요? 목적이 있다. 목적이 있다. 분명히 내가 할 일이 있다. 책임이 있다. 그거예요. 그것을 성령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사실은 이와 똑같은 말씀이 두 군데에 있어서 한 군데를 더 소개해드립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과 같은 말씀이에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죠? 내가 지금 사명이 있어서 복음을 위해서 지금 내 할 일이 있다. 마치 경주하는 거와 똑같다. 내 인생은 지금 경주하는 인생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 사도 바울은 선한 싸움을 지금 싸우고 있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위해서 지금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가졌으니 나의 지금 달려갈 길을 지금 이제는 죽을 날 얼마 남지 않는 그런 것을 자기가 알았어요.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저도 부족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부족하지만 내 어미로, 내가 권사로서 엄마로서 내 자식을 위해서 이만시 내가 내 믿음의 역할을 잘 마쳤다 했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고 부끄러움 없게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응? 내가 이제 마치고 내 선한 싸움을 싸웠는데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이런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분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 같은 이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사명을 주어서 내 가족들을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믿음을 살아서 나를 이렇게 의의 면류관, 너의 죄를 씻었다. 예수의 피로 씻었다. 내 아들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가면은 의의 면류관 상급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죽어봐야 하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응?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빨리 하늘나라 가고 싶고 이 땅 위에서 하늘나라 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루하루 살려주시고 1년 1년 살려주시는 것은 우리들한테 할 일, 사명, 기도할 그 하나님의 일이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달이건 1년이건 남은 여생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말했지만, 예? 그 경주는 목적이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은 목적이 있어. 하늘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고 허송세월이 아니라 가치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의의 면류관과 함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사실은 이 디모데후서 4장 7, 8절은 어떤 말씀인지 아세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렇게 신앙의 갈등, 여러 가지 막 인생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재영이라고 하는 일류 선생님한테 제가 상담을 했어요. 제가 교회에서는 이런 선생님한테 이런 신앙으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런 고민이 있는데 하고서 이제 이야기를 상담을 하고 나중에 방학 때가 되는데 선생님이 요만한 하얀 봉투에 무슨 글을 써가지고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이 성구 7절 8절에 이 성구를 그것도 서예 붓글씨로 아래 위아래로 이렇게 써가지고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이 내용을 잘 몰랐었어요. 근데 몇 년 전부터 이제 40, 50 되면서 아, 그 선생님이 이 말씀을 써주셨는데, 근데 좀 전에도 어제도 이 말씀을 두 번, 세 번 읽으면서 그 선생님이 기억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기억나지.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이 사도 바울한테 주신 이 말씀을 나 박신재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여러분 저만 아니에요. 목사만 아니에요. 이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똑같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는 진짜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어나게 했고 살게 했고 이런 나라와 부모를 만나게 했고 목적을 이루는 인생을 산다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성령을 따라서 살지 못한 사람들은 한마디로 경주하고 목적 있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방황하는 거예요. 여러분, 되돌아가서 또 살으면은 더 나을 것 같아요?
되돌아갈 수도 없거니와 아까 말씀한 것처럼 남은 연생이나 남은 삶을 지금부터 남은 연생을 잘 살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 오늘 말씀은 경주하고 목적 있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응? 성도는 목적이 분명하다. 의의 면류관, 주의 재림이 온다. 선한 싸움을 싸워라. 나의 달려갈 길이 있다. 이런 목적 있는 삶이 계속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우리를 온전케 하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라. 만물 하나님이 지었다. 인생도 하늘도 땅도. 우리 인생은 한 번 사는 게 한 번. 응? 되돌아간다면은 그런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 돈 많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들은 다시 돌아서 새로 살지. 그러나 그런 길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결론적인 말씀은 인생하는 인생의 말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이런 삶을 산다는 거. 잘 보세요. 때가 이르리니, 딱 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
때가 이르리니
바른 교훈, 진짜 바른 말. 너 죄인이다. 회개하라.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했다. 믿음으로 살아라. 바름으로 살아라. 화목하게 살아라. 용서하게 살아라. 이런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해. 귀가 가려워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 귀가 가려워가지고 자기한테 이익되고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는 거예요. 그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는 거예요. 진짜 바른 진리, 하나님 말씀, 나를 사랑한 말씀, 진짜 진리, 이 성경 말씀은 보지 않고, 그 다음 보세요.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것이 바로 경주하고 믿음으로 살고 진리를 따라 사는 성도들과 같은 그런 인생이 아니라 방황하는 인생. 이 바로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따르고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는 사람들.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더 배우고 더 연구할수록 더 신비하고 놀랍고 더 모를 것 같아. 저도 여러분 성경 읽다가 막 이게 무슨 뜻이지? 잘 모르겠네. 아직도 이해 안 되는 게 많아.
그러나 분명한 이해되는 진리들이 지금 많이 지금 너무너무 많잖아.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내 구세주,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히 살고 죄 용서하고 다시 부활할 것, 어? 내 인생 하나님이 주었고 이제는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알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내게 기쁨이고 진리고 이 밝은 이 진리의 말씀을 바로 따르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인생은 달리기하고 경주하는 그런 선수처럼 마치 한 경주를 하는 거예요. 내 인생, 일생이라는 경주를 한번 하는 거예요. 이미 시작됐어요. 이제는 분명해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한 것처럼 분명하고 하나님 나라가 상이 있고 주의 재림이 있고 내 달려갈 길 목적이 있고 모든 일에 근신하며 전도의 일. 여러분, 요거만 좀만 더 봅시다. 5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우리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같이 우리 성도들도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라. 마찬가지예요. 신중하세요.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두 번 생각하세요. 신중하며 고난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다시 한번 결단하세요. 2020년 이미 1년, 이번 1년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경주할 내 인생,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목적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면류관이 있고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모든 일에 근신하고 전도의 일, 네 직무를 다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응? 지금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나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의 날이 가까웠다 하면서 성령을 따라서 나의 달려갈 길이 분명한 이 믿음의 길에 있어서 경주에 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실은 여러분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내 인생이다.
나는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내 인생이다.
어떤 면에서 여러분 승리했다 안 했다? 사실은 승리한 거예요.
아멘.
승리했는데 지금 남은 인생길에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어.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 벌써 예수님이 승리하고 악한 마귀의 세력을 다 이겼듯이 우리 성도들은 벌써 이미 이긴 삶을 사는 거예요. 마치 그 이긴 경기를 보는 우리들 마음같이 내 인생 어떤 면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벌써 다 이겨놓은 거예요. 그러나 내가 짊어질 책임, 사명, 그 고난이 있긴 있어. 그러나 마지막 결론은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해 놨어. 영생이라는 하늘나라라는 승리해 놨어. 승리의 길을 우리 성도들은 지금 경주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믿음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순종하며 살아라.
순종하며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목적이 있다.
목적이 있다.
예, 그렇게 갈 뿐이에요. 그런 마음 올 한 해 잃지 말기 바랍니다. 응?
아멘.
물론 좀 넘어질 수 있어. 믿음이 좀 식어질 수 있어. 그렇다고 여러분 내가 진 거예요? 아니에요. 내 마음이 약해지고 넘어지고 그런 과정이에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 다 키워봤지만 아이로부터 어른까지 자라는 동안 어릴 때 밥도 안 먹고 병이 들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낙심하고 실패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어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런 과정이 없다면 여러분 마음이 여려지고 아무것도 몰라요. 우리 인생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따라합시다. 그러나 다 지나간다.
그러나 다 지나간다.
승리케 하신다.
승리케 하신다.
그런 경주하는 우리 권사님들, 성도들, 우리 학생들, 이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